뿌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나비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오늘 38번째 개발자노트 스토리팩 19 및 11월 업데이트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브라운더스트2 PD 이준희입니다. 오늘 개발자 노트에서는 방송을 놓치신 분들을 위해 방송에서 다뤘던 중요한 업데이트가 있다고 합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입니다. 스토리팩 19입니다. 스토리팩 19 포가튼 워가 나온다고 하네요. 후반부 흐름을 다시 점검하여 방향성을 수정하면서 업데이트가 늦어진 점 양해 부탁드린다고 하고, 한국어 더빙은 동시에 업데이트되지만 일본어는 나중에 된다는 점, 이 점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맵 보면은 이렇게 이쁩니다. 대충 어떤 이야기냐면은 반신 에다의 부탁을 받고 유스티아 일행은 어떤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과거 밤세계와의 마지막 격전지였던 이 섬에서는 밤세계와 연결된 문이 있고, 에다는 누군가가 그 문의 봉인을 풀고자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맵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스토리팩 20 이후입니다. 기존 스토리팩은 1에서 8, 9에서 14, 15에서 18 이렇게 세 시즌을 이야기가 이번에 스토리팩 19를 통해 모두 1단락 되고, 스토리팩 20부터는 새로운 장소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스토리팩 20은 26년 초에 업데이트 예정이고, 그 전까지는 오늘이 메인 스토리의 마지막 언급이라서 스토리팩 20 이후에는 등장인물에 대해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벨로아입니다. 이벨로아 같은 경우는 시즌 이벤트를 통해서 언급된 적이 있던 존재들이죠. 뒤에 보이는 거대한 인물은 이벨로아라는 존재이고, 그리고 이벨로아의 손 위에는 12명의 레벨리스들로 이벨로아를 어머니로 섬기며 이벨로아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존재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대표적으로 소냐, 그리고 다리안이 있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레벨리스입니다. 레벨리스 지금 나온 게 딱 3개입니다. 3개. 그레타 같은 경우는 이제 스티그마 오브 드림즈에서 등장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실 수도 있고요. 안 보신 분들은 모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레타가 5번이고요. 그 이전에 시즌부터 등장했던 다리안, 소냐는 이제 7번과 11번을 맡고 있다고 합니다. 숫자는 신체의 어딘가에 낙인으로 새겨져 있으며 숫자가 낮아질수록 강함을 의미한답니다. 오, 낮아질수록 강하다고 하네요. 기대되는데? <laughs> 다음 이야기인 스토리팩 20부터는 주인공 일행을 막아서는 최강의 적이자 매력적인 플레이어블 캐릭터로도 등장 예정이며 모두 여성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셔야 돼요. 모두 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두 여자다. 개꿀. 좋습니다. 이전 한국 방송에서 먼저 보여드렸던 이미지인데 레벨리스들의 가려진 이벨로아의 넓은 마음을 보여드리기 위해 했지만 보여줄 수 없다고 합니다. 응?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시즌 이벤트입니다. 위 스토리팩은 19에서 이어지는 이야기로 시즌 이벤트 크로스로드입니다. 스토리팩 19의 후일담에 해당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조금 이번 스토리팩만큼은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쁜 세라도 볼 수 있고요. 오야, 이클립스 누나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스토리팩 15에서 18 리뉴얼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스펙이 있습니다. 이거 뭐지? 스펙이래. 스포일성이 있어가지고 여기는 넘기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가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슛, 슛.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26년의 스토리 업데이트 계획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스토리팩이 이제 4개, 그리고 캐릭터 팩이 4개로 이렇게 4개, 4개씩 한다고 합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6개월 따로, 6개월 따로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그냥 돌아가면서 할지 아니면은 뭐가 더 필요하면은 먼저 나올 수도 있고 아마 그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6년도 스토리 계획 중에 플롯 중심에서 이제 캐릭터 중심으로 이야기가 더 나온다고 합니다. 캐릭터를 더 파고 싶은데 팔거리가 부족하다는 말씀에 크게 공감하여 이렇게 낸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제 좀 더 캐릭터를 더 깊게 그 속까지, 그 옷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기타 등등 그런 것들을 더욱더 파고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신규 코스튬 소개입니다. 신실의 날개 올리비에입니다. 올리비에 같은 경우는 이제 성능이 넓은 범위를 공격하여 SP 회복하는 비속성 딜러입니다. 많은 대상을 공격할수록 피해량과 SP 회복량이 높아지는 컨셉입니다. 예전에 제가 이거 유출된 게 있어가지고 유튜브로 올린 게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은 카드가 하나 있을 겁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으니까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올리비에 같은 경우는 스토리팩 18주점에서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최고급 영입 계약서 영입 꼭 하세요. 제발 여러분들 사스케 하지 마시고 꼭 뽑기권 뽑기 전에 영입하고 뽑으시길 바랍니다. 제발. 그 다음은 스킬 컷신입니다. 대충 여기 <laughs> 스킬 컷신이 있는데 이 스킬 컷신도 이쁘고 좋긴 하지만 이 전에 이 칼을 어디서 뽑아내는지, 이 은밀하고, 이 구석지고, 음습하고 약간 습한, 거기서 꺼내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는 이벤트 팩, 시즌 이벤트 복각입니다. 첫 번째는 나이트메어 윈터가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12월 4일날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스 엣지가 업데이트가 12월 16일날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이벤트 팩입니다. 겨울에 나왔던 이벤트 팩인데 이제 12월에는 상시화를 한다고 합니다. 언제든지 다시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실 수 있으세요. 그 다음은 이제 시즌 이벤트 파이어윅스 메모리즈가 나온다고 하는데 의상이 조금 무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갈게요. 시즌 이벤트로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나름 분위기 있을 겁니다. 슛. 오케이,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는 마물 추적자 및 길드 레이드입니다. 마물 추적자 같은 경우는 이제 바실리스크 물편입니다. 물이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물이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바람 속성 누구를 준비해야 되냐? 티르하고 그 다음에 네브리스. 티르하고 네브리스 준비하면은 모든 게 완료가 됩니다. 그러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보시면은 마물로 이제 자신에게 보호막을 걸며 스킬 쿨 타임 초기화시켜주는 전투 컨셉이라고 하니 알고 계시면 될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마물 추적자 EON 바람 속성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아직 정확한 건 모르는데 불속성 캐릭터의 이로운 효과 유지 시간을 늘리고 스킬 쿨 타임을 초기화하는 전투 컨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길드 레이드는 어둠의 지배자 루케르 신가가 아니라 또케르 신가예요. 또케르 신가. 이놈의 사슴 그만 보고 싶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또케르 신가입니다. 턴당 SP 회복량은 적지만 보스 공격에 피격 시 SP 대량 회복을 주는 전투 패턴이라고 합니다. 어둠 속성이니까 이제 대표적으로 뭐 미카엘라, 뉴티, 뭐 이번에 아마 올리비에가 조금 접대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번째 픽업 스케줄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뒤져나갈 예정인, 특히 뉴비분들이 뒤져나갈 준비하셔야 됩니다. 한정 픽업 스케줄입니다. 12월 4일부터 12월 23일까지 바니클이 나오고요. 12월 11일부터 12월 30일까지 마스커레이드 바니셀리아가 나오고, 이제 12월 16일부터는 뉴 바니가 나오고, 거기에 맞춰서 셀레브리티 바니 로엔이 복각을 같이 하고, 1월 8일에 셀레브리티 바니 로엔은 끝나고 아마 새로운 바니가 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고 계시면 됐고요. 코스튬 픽업 일정입니다, 여러분들. 일정 같은 경우는 좀 길어요. 나이트메어 바니 이클립스가 26일, 바니셀이 28일, 셀레브리티 바니 로엔이 한 달입니다. 한 달. 무려 한 달이에요. 그러니 가장 좋은 방법은 풀돌이 아니신 분들은 일단 무료뽑을 갈겨보세요. 제발. 이거 없다고 막 죽고 그러는 거 아니니까 무료뽑을 갈겨보고 마지막쯤에 뽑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뽑기권을 아끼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직접적으로 볼 거는 신실의 날개 올리비에하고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신입사원 네브리스가 복각을 합니다. 신입사원 네브리스 많이 중요합니다. 진짜 미친 것 같아요. 픽업 일정이 미쳤어요. 지금 위에 소공녀 블레이드하고 새하얀 축복 레피테아도 졸라 중요한데 이 신입사원 네브리스 솔직히 얘기해서 바람 속성 접대 때 안 쓰는 경우가 진짜 없어요. 너무 좋아서. 그렇기 때문에 아마 많이 힘들지 않을까 다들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문은 똑같기 때문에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신규 전투 콘텐츠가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12월 4일입니다. 12월 4일. 신규 PVP 콘텐츠 골든 콜로세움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공방에서 봤는데 진짜 기대되는 콘텐츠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매 시즌마다 바뀝니다. 몇 주마다 이제 바뀌는데 이 바뀌었을 때 우리가 이제 세워야 하는 전략 이런 것들이 바뀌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점은 원래는 거울 전쟁을 할 때는 그 장비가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서는 장비의 영향을 안 받습니다. 그렇다는 것보다 뉴비분들도 하는데 부담을 많이 덜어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서 들어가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각인, 각성, 잠재력, 돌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돌파하고 잠재력 각인만 잘 되어 있으면은 참여하는데 지장이 없다. 그냥 여러분들의 뇌지컬을 믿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진짜? 어? 그리고 또 여기 성공가호, 후공가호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아직 안 나오는데 밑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이렇게 메인 로비입니다. 9명을 둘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똑같은 캐릭을 넣을 수 있어요. 다른 코스튬을. 예. 캐릭인데 이제 원래 이제 하나밖에 못 썼잖아요. 근데 여러 명 따로따로 쓸 수 있다. 와, 여기서 일단 good. 재밌어 보이고요. 그 다음이 이겁니다. 아까 가호가 이겁니다. 옆에 보시면은 여기 포인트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3, 2, 2 적혀있죠. 성공은 예를 들어 아까 8이라고 적혀있으니까 8, 그 8에 맞춰서 넣을 수 있고, 후공은 조금 불리할 수 있으니까 9를 넣어서 조금 더 챙겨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덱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위에 공격, 약간 지원, 아니면 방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로 진짜 뇌지컬을 어떻게 써가지고 이런저런 덱을 해가지고 요리조리 잘 쓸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대됩니다. 저는 정말 이 컨텐츠 너무 기대가 돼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표시가 된다고 하니 알고 계시면 될 듯 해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보상입니다. 보상. 보상 같은 경우는 이제 뽑기권이면 뽑기권, 골드면 골드 그런 식으로 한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 다 살 수 있진 않은 것 같아요. 라방에서 들어봤을 때는 한 가지만 선택해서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니면 다 가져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중요한 점이 이제 거울전쟁하고 겹치지 않도록 목요일 오전 9시부터 시작해서 수요일 밤 12시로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수요일 밤에 꼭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대신 변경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개선입니다. 12번째는 이번에 방송이 너무 알차고 너무 좋아서 바쁘네요. 연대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스토리 봤을 때 요약본, 약간 나무 위키, 뿌키, 약간 뿌무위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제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 혈각인이라던가 이런 것들 클릭하면은 이제 뭐가 뜹니다. 이렇게 혈각인이 무엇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토리 요약본이라던가 그런 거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진작에 해주시지. 그 다음에 타임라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스토리팩과 시즌 이벤트, 이게 시즌 이벤트도 연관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 시기를 이렇게 알려줍니다. 와, 미친 것 같아요. 그래서 클릭을 하면은 그것도 볼 수 있으니 그런 식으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에 용어입니다. 마력 생명체, 요정 엘프, 이게 어떤 건지 정확히 모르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도 나온다고 합니다. 이번에 브라운더스트 미쳤어요. 드디어 그 다음에 이제 컷신 미리 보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명함이 없을 때, 특히 뉴비분들, 이 캐릭 어떠세요? 저 캐릭 어떠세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보여드릴 수가 없었어요. 뉴비님들이 볼 수도 없었고요. 근데 이제 드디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원하는 캐릭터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냥 팩 내 이제 상점 UI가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 상점에 들어가려면은 이 팩에 다 들어가가지고 들어갔어야 되나 이렇게 그냥 딸깍딸깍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Good. 그리고 일괄 구매도 있고요. 할증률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미쳤습니다. 이제 브라운더스트 같은 경우는 특정 날짜 기간이 이제 지나면은 이 돈이 이제 약간 주식처럼, 이 음식값이라던가 여러 가지 재료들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원래는 외부에서 봤었어야 했어요. 근데 여기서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요리런이죠. 이제 요리런을 좀 더 쉽게 접할 수 있다. Good입니다. 야, 진짜 갓 패치죠. 그 다음에 이제 상호작용, 이제 성우 개별 설정이라고 합니다. 한국어, 일본어 선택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면서 보면 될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대망의 13번째 2.5주년 업데이트 미리 보기입니다. 일단은 이 중에 빌헬미나는 있고 제니스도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추측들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한번 추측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보면 어우야, 이렇게 실루엣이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손이 뭐가 굵고 거대한 뭘 들고 있네요. 라고 할 뻔. 네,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14번째가 스팀 찜하기 이벤트입니다. 스팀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네, 찜하기 이벤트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15번째는 2.5주년 오프라인 이벤트라고 합니다. 서울, 타이페이, 도쿄 이런 곳에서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타이페이 같은 경우는 물음표입니다. 물음표인 이유가 있습니다. 네, 2.5주년 방송을 타이페이에서 한다고 합니다. 와우. 원래는 이제 2주년 때는 이제 그 판교, 그 사옥에서 했었죠. 근데 이번엔 타이페이에서 한다고 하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타이페이에서 사시는 분들은 한번 나중에 신청하면은 아마 뜰 겁니다. 공지가 신청하는 거 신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만족도 조사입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 이번에 엄청 많죠? 너무 많아요. 아, 나 죽을 것 같아. <laughs> 나 지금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컷을 안 하고 쭉 이어서 하고 있거든요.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38번째 개발자 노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뿌빠 들어가세요.